캠핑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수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맨 처음에 캠핑을 시작을 하면 필요한 물건도 많아서 점점 물건을 많이 사게 되고, 이제 수납을 걱정을 하지 않고 그냥 사다 보면 어느 날 이제 차가 터질 것 같고, 매번 캠핑을 준비를 할 때마다 그 차량의 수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벌써 거기서부터 스트레스를 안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최근에 그 육지 캠핑을 한번 가, 다녀오면서 어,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공간에 대한 사람도 태워야 되고, 그 사박 오일에 대한 뭐 옷가지라든가 뭐 필요한 것들, 캠핑에 필요한 짐들, 이런 것들을 다 챙기다 보니까 아, 이게 차 한 대로 육지 캠핑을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 하다 보니까 어, 한 대로도 좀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테트리스부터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 그거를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짐을 쌓아볼 건데요. 그 여기 오른편에 살짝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공간에 이쪽에는 릴선 넣고, 그 다음에 저쪽에는 콜맨 노스스타, 그 다음에 소화기 넣었습니다. 휴대용 소화기. 네. 그래서 먼저 여기에다가 그 알루텍 클래식 육십팔을 넣고, 그 다음에 옆에 텐트 넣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짐들을 다 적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풀 테이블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끼워 넣어주면 되고요. 네, 폴대를 이제 길쭉한 걸 이제 수납을 해주고, 거기 사이사이에 이제 원통형 길쭉한 아이들 있잖아요. 코트라든가 배그 아니면 체어, 그런 것들을 여기에다가 쌓아주면 돼요. 저희는 세 가족이 있기 때문에 세 개를 챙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테이블, 이게 아이지티인데 아이지티가 좀 넣기 애매하잖아요. 근데 이 위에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 그냥 끼워주면 돼요. 이걸 끼워주고, 침낭, 비박, 매트, 코트와 레그, 이너에서 쓸 난로예요. 그리고 이건 플랫 버너인데 그 여기에 이제 관이 있으니까 손상되지 않게 이 위에 막 쌓으면 좀 위험하고요. 옆에 조심해서 안전하게 끼워 넣으면 돼요. 또 아이지티에서 오늘 그릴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을 거기 때문에 그릴 같은 거 끼워주고요. 그다음에 야연 냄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는 쓰레기통, 화법 휴지통이거든요. 또 이제 이 위에 끼워주면 이제 끝났어요. 이렇게 넣어도 여기 이제 공간이 이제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뭐 앞에 있는 물건들을 조금 뒤, 뒤로 옮기거나 하면 충분히 승용차 한 대로도 이제 여유로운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이 수납을 할 때 고민하는 부분이 이제 카고박스 크기가 너무 크면 이제 다른 짐들 때문에 수납을 못하지 않을까, 혹은 차가 이제 터져나가지 않을까라는 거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이거를 좀 큰 거를 하게 되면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테이블을 쌓고 밑에 이제 공간에다가 뭔가를 계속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측면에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보니까 이제 잔짐들이 많으면 그 잔짐을 처리하는 게 되게 애매해져요. 이거 같은 경우는 크니까 이 안에 모두 다 넣어 놓으면 이제 차 안에서는 이제 잔짐이 없다 보니까 훨씬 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이 카고박스 안에만 정리를 잘 해두면 캠핑 생활도 훨씬 더, 어, 쾌적하게 할 수 있어서 오히려 저는 이거는 꽤 큰 거를 하나 마련을 하는 게 더 낫다는, 예, 입장입니다. 예. 이제 뭐 수납은 이렇게 했으니까 가서 이제 캠핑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 rise. You make it shine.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ve got style, the way your body keeps my heart beat sound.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Oh, I want you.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 I look at you and know it's alright. You read my mind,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ve got style, the way your body keeps my heart beat sound.
언니 이메 한 이백 번 그거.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계속 갔다는.
Oh, I want you.
제일 먼저 먹어야 돼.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 I don't need another Yeah. We do this every day. We do this love for life.
요토는 개방을 안 하면 진짜 치기 제일 편한 텐트 같거든요. 근데 upright를 해갖고 이제 이런 그늘 같은 걸 만들면 공수가 너무 많이 들어갖고 지치네요, 지쳐.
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rise. You make it shine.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ve got style, the way your body keeps my heart beat sound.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Oh, I want you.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
왜 이렇게 그릇이 초라하지? <laughs> 이번에 올라가서 좀 사야겠다.
좋은 이야기야. <laughs>
그냥 그저 뭐 산다고 하는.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오늘 저녁 무렵 때는 혜원이 어린이집 하원한다 그래갖고 저만 잠시 다녀왔고요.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어, 오늘 이제 세 가족이서 같이 캠핑을 하는데 그 중에서 두 가족이 캠핑을 처음 해보는 가족들이에요.
There's something about the way she laughs and the way she always dances when she thinks nobody sees.
그래서 이제 같이 여기서 식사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And when she's gonna miss her so, I tell her, baby, please don't go. I think you should stay with me. And I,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Oh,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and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말은 괜찮아.
어, 지금 이제, 이제 텐트만 철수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사실 아, 오늘 수납 얘기를 꺼낸 이유가 뭐였냐면 저희 구독자분께서 수납이 고민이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기도 했고 주변에서 질문을 해왔던 부분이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했었고요. 어, 근데 수납에 대한 솔루션을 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각자 처한 현실이 다 다르잖아요. 뭐 차가 두 대인 경우도 있고, 뭐 세단인 경우도 있고, 에스유브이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가지고 있는 캠핑용품, 그리고 가족 구성원, 이거에 따라서 모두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요. 근데 공통적인 부분들은 짐 줄이는 거에 대해서도 투자가 필요하더라고요. 사실 뭔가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 비용을 더한다는 개념인데, 이제 짐을 경량화하는 과정도 비용이 좀 들어간다는 거죠. 뭐 백만 원을 투자를 하는데 그거를 루프탑을 올리는데 투자를 할 것인지, 아니면 난 조금 더 간편하게 다니고 싶어서 더 미니멀한 장비로 바꾸는데 돈을 쓸 것인지, 그거는 좀 스타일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짐이 줄어들면 캠핑 자체 챙기고 정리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점점점 용품들이 작아지는 투자를 하면 캠핑이 확실히 편해질 거예요. 근데 뭐든지 작게 사는 것만은 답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박스 같은 거는 오히려 큰 거를 사야 이제 잔짐 같은 경우를 주-, 많이 줄여서 박스 안에다가 많은 거를 이제 적재를 할 수 있고, 또 나머지 공간들을 이제 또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박스는 오히려 좀 꽤 큰 거를 마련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기 안에 들어가는 소품들은 좀 자그마한 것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나 몰라서 챙기는 것들, 아니면 뭐 그냥 식으로 모든 용품들을 그냥 통으로 두고 다니면 그냥 항상 그 큰 부피 때문에 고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어느 정도 오늘 쓸 양만큼만 이제 덜어서 가지고 다니는 습관을 좀 들이시면 그것도 또 짐을 줄어들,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일단은 뭐든지 사실 때 크기를 좀 고려를 하시라. 예. 뭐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고 정답은 아니다 보니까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어, 이 친구는 뭐 이렇게 하네라는 정도의 생각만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또 다른 수납에 대한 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저는 이제 구독자분한테 수납에 대한 문의를 받아서 이런 콘텐츠를 기획을 하고 있긴 한데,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또 그거를 또 다음에 영상에 포함, 어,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가 좀 그친 것 같은데 말을 하면서도 비가 왔다 안 왔다 계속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텐트를 이제 철수를 하고, 예, 또 다음 캠핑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